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 음주 측정을 거부했을 때 받게 되는 법적 불이익으로서 벌금 등 형사처벌의 문제, 그리고 면허 취소와 같은 행정처분의 문제를 살펴보고, 더불어서 일반적인 사항과는 달리 벌금에 대해서 이제 약식명령의 형식으로 벌금형을 선고를 받게 되면 형사 피고인은 그에 대해서 불복해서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 그러한 정식재판 청구 결과에 따라서 다소 감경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식재판을 청구했을 때 다소 감경되기도 하지만 감경되는 경우는 드물고, 보통의 경우에는 약식명령을 선고한 그 벌금액과 정식재판 청구를 했을 때 판결로서 받게 되는 벌금액이 대부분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다소 감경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법률이 전에 개정에 대해서 이제 약식명령에 의한 벌금형보다 올라갈 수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또 올라가진 않고요. 대부분은 이제 그대로라는 거죠. 근데 오늘 언론 보도 내용으로 확인할 부분은 약식명령에 의해서 선고된 벌금형에 불복해가지고 정식재판을 청구했는데 결론은 그 정식재판 청구 결과 이 벌금액이 올라갔습니다. 높아졌고, 또 1심인 그 판결에 불복해서 형사 피고인이 항소를 했지만 항소가 기각이 돼서 결론은 그 1심에서 선고한 그 정식판이죠. 1심에서 선고한 벌금액이 확정이 됐다. 그래서 약식명령에 의한 벌금형에 불복을 해서 정식재판을 청구했는데 감액을 무죄 그리고 감액을 목적으로 정식재판을 청구를 그 한 사안에서 오히려 약식명령보다 올라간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보시면 음주 측정 1시간 거부한 40대의 벌금 900만원, 최선 다해 불었다, 항소했다, 기각돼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경찰로부터 음주 측정을 요구받자 1시간 동안 측정을 거부하고 음주 측정기에 계속해 숨을 제대로 불어넣지 않은 40대 남성이 1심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다. A씨 45세는 지난해 5월 새벽 3시께 서울 강남 인근에서 승용차로 400m를 운전한 뒤 정차시키고 차 안에서 잠이 들었다. 일단은 이 워딩으로는 운전을 하고 이제 잠이 든 겁니다. 예. 신고를 받고, 경찰에서 이 사고의 인지 경위는 누군가의 신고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A씨에게서 술 냄새가 나고 횡설수설하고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는 A씨의 음주 운전이 의심돼 음주 측정에 요구했다. 경찰의 이 음주 측정 요구는 적법합니다. 왜냐하면 도로교통법 규정에 의해서 경찰관은 운전자가 음주운전을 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면 음주 측정을 요구할 수 있고, 운전자는 이에 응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정당한 사유 없이 이에 응하지 않으면 바로 그 자체로서 음주 측정 거부 또는 음주 측정 불응죄가 성립이 됩니다. 그러나 A씨는 경찰의 요구에도 차량에 손을 짚고 서 있거나 음주운전을 했다는 CCTV를 확인하게 해달라, 억울하다, 안 불고 음주 측정 거부로 그냥 체포되겠다 고 하면서 차량을 향해 발길질을 하는 등 1시간가량 측정을 거부했다. 예, 차량을 향해 발길질을 하는 등 1시간가량 측정을 거부했습니다. 겨우 음주 측정기에 입을 댄 A씨. 그러나 A씨는 바람을 짧게 불거나 불어넣는 시늉만 한 것으로 조사됐다. A씨는 결국 음주 측정 거부 혐의로 벌금 700만 원에 약식 기소됐다. 예, 검사가 수사를 종결하고 나서 이 A씨에 대해서 약식 기소, 예, 약식명령 청구, 구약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벌금형에 처해달라라고 법원에 넘긴 거죠. 약식 기소했습니다. 그러면 뭐 일반적으로 이제 법원 판사는 뭐 일반적이 아니고 법원 판사는 검사의 그 기소나 구형에 구속되지 않습니다. 예, 법원 판사는 그에 따르지 뭐 반드시 따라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보통 이제 사실관계가 분명하고 이제 벌금형에 처해달라, 예, 약식명령, 예, 이렇게 약식 기소를 이제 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서류만 이제 얼굴 안 보고 재판하는 것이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검사가 기소한 내용 거의 그대로 이렇게 그 약식 명령의 형식으로 벌금형을 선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사가 700만 원을 처해달라라고 약식 기소했더니 이제 법원 판사도 법원도 벌금 700만 원의 약식 명령을 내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벌금 약식 명령을 내린 겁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이제 불복 기간이 7일인데 7일이 기간이 경과할 때까지 불복하지 않으면 이제 이 700만 원이 이제 그 확정이 되고 나중에 검찰에서 이제 벌금형을 집행하기 위해서 벌금 납부 통지를 하게 되면 그 벌금액을 전부 다 완납하면 모든 형사 절차는 다 끝나는 겁니다. 모든 형사 절차는 끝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와 별개로 이미 이러한 약식명령이 있기 전에 이미 경찰에서는 운전면허 취소에 대한 정당한 권한은 경찰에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 이 건에 대해서 운전면허 취소를 했고, 그리고 더불어서 면허 취득 결격기한 1년을 부과한 겁니다. 면허 취소 1년을 부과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이따 다시 말씀드리고요. 일단 약식명령을 선고했는데 이 약식명령에 대해서는 이제 검사도 약식명령 이 금액이 너무 적다. 너무 적다라고 판단하면 검사도 또 그 정식판을 청구할 수가 있겠고, 근데 이제 검사 입장에서는 700만 원에 그 약식 기소했는데 실제로 법원에서도 700만 원 나왔다면 검사 입장에서는 이거에 불복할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 왜냐하면 원래의 목표한 그대로 기소한 그대로 구형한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결론은 이제 검사도 정식재판 청구할 수 있겠다. 이거에 불복해서. 근데 이 사안에서는 실익이 없기 때문에 검사는 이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A씨가 불복해서 정식재판을 청구합니다. 정식재판을 청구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죠.
나는 무죄다. 왜 약식명령이냐? 나는 약식명령에서 벌금형을 받지 않을 정도로 아예 무죄다라는 것이고, 또는 이제 벌금이 있는데 그걸 좀 감경해달라. 너무 좀 금액이 크기 때문에 부당하다. 양형 부당으로 이렇게 다투는 거죠. 근데 보통의 경우는 이제 무죄를 다투기보다도 벌금형을 좀 이제 감경해달라라는 취지로 하는 거죠. A씨는 재판에서 마지막 두 차례의 음주 측정은 최선을 다해 바람을 불었으나 측정이 되지 않은 것이라며 음주 측정 의사가 없음이 명백하게 인정되지 않는다며 무죄를 주장했다. 이것은 뭐냐면 마지막 두 차례의 음주 측정은 최선을 다해 바람을 불었다라는 것은 측정 거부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3회 요구를 합니다. 경찰에서 5분 간격으로. 근데 여기서 그 3회 중에서 두 차례의 마지막 두 차례 음주 측정은 최선을 다해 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측정이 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나한테는 형사 피고인에게는 음주 측정 의사가 없는 게 아니다. 음주 측정 의사가 없다는 것이 명백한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죄다라는 거죠. 음주 측정의 의사가 명백하게 없어야만 유죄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두 차례는 최선을 다해서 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측정이 안 된 것이기 때문에 나한테 음주 측정의 의사가 없다라고 명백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예, 나한테 음주 측정의 의사가 없음, 이것이 명백하게 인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무죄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1심 재판부, 그러니까 정식재판 그 재판부는 뭐라고 했냐면 A씨는 음주 측정을 모면하려 하거나 적극적으로 회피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면서 경찰들도 법정에서 호흡 측정기를 못 불어 결과값이 안 나오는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다. 계속 호흡을 불어 넣으라고 말했는데 중간에 계속 호흡을 끊어 측정이 안 됐다고 진술했다고 설명했다. 경찰 당시 그 단속 경찰관들의 이제 그 법정에서의 진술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어서 또 재판부에서 뭐라고 했냐면 A씨가 평소 폐활량 부족이나 호흡 곤란 등 어려움을 호소하지 않았고, 평소에 폐활량 부족이나 호흡 곤란 이런 것이 없었다라는 거죠. 평소 그런 증세가 있는지 아무런 주장이나 자료가 없다. 앞서 음주 측정을 계속해 거부했던 정황 등을 고려하면, 아까 뭐 1시간 동안 거부하고 그런 거죠. 이러한 것들을 고려하면 의도적으로 음주 측정을 회피하기 위해 충분한 양의 숨을 불어넣지 않았음을 인정할 수 있다며 유죄를 인정했다. 그러면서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한 피고인에 대한 처벌이 음주 측정에 성실히 응한 운전자들에 대한 처벌, 성실히 응한 운전자들이 대부분이지 않겠습니까? 예, 성실히 응한 운전자들에 대한 처벌 또는 실제 피고인이 음주 측정에 응했을 경우 받을 처벌과 비슷하거나 가볍다면 형평과 법 감정에 이제 반한다, 예, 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음주 측정 거부를 이제 했는데 실제로 측정 거부하지 않고 실제 음주 수치가 나왔을 때, 예, 그거와 비슷하거나 또는 가볍다면 오히려 형평성이 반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이런 것을 고려하지 않고 하게 되면 전부 다 어느 누구든지 뭐 음주 측정을 거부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인 거죠. 예, 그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했느냐, 예, 약식명령 명령한 그 벌금 700만 원이 있는데 이거에 불복해서 그 형사 피고인이 이제 불복해가지고 정식재판을 청구했는데 700만 원보다 높은 벌금 900만 원을 선고했다. 그래서 약식명령 700에 대해서 불복해가지고 정식재판을 청구했는데 오히려 정식재판에서 벌금 900만 원이 선고돼 버렸습니다. 올라가 버린 거죠. 그리고 그 전 영상에서도 일관되게 말씀드렸지만 측정 거부가 인정이 되는 경우는 보통 500에서 1000만 원 정도이고 아주 예외적으로 이제 공판 절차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일반적인 500에서 1000만 원의 범위 내에 들어오는 형입니다. 근데 그 구체적인 사안에서, 그러니까 A씨의 사안에서는 이제 약식으로 700만 원을 받았는데 이에 불복해서 정식재판 청구했더니 이제 오히려 이제 더 높아져 버린 거죠. 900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또 다시 이제 이 A씨는 이거에 또 불복해가지고 항소를 했습니다. 2심 항소도 했는데 2심도 뭐라고 했냐? 1심 판단이 정당하다라고 하면서 A씨의 항소를 기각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오늘 사안은 약식명령에 대해서 700만 원에 대해서 불복해가지고 정식재판을 청구했는데 오히려 정식재판 청구 결과 약식명령에 의한 벌금액보다 높아져 버렸다라는 좀 다소 이례적인 일반적이지는 않은 그 사안이고, 그 다음에 면허 취소 1년에 대해서는 행정심판 청구할 수 있고 행정소송을 이제 제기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형사적으로도 이제 벌금형 이상의 이렇게 형사처벌이 이제 그 확정이 이제 돼버린 상황에서는 음주 측정 거부에 대한 정당성이 없다라고 이제 재판부에서 판단한 것이고, 그리고 면허 취소와 같은 행정처분은 이런 형사 절차와 별개라고 하더라도 이에 불복해서 면허 취소에 불복해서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측정 거부에 대한 정당성이 있어야만 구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측정 거부에 대한 정당성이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면허 취소에 대한 구제 가능성은 물론 결격기한은 1년입니다.
구제 가능성은 지극히 희박하다라고 이제 보입니다. 예, 일반적인 것과 이제 뭐 동일한 거죠. 면허 취소에 대한 구제 가능성은. 네, 그래서 오늘은 측정 거부에 대한 벌금 등 형사처벌의 문제, 그리고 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불복 뭐 구제 뭐 관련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이제 형사 절차에 있어서 약식 명령을 처음에 700만 원 받았는데 정식재판 청구했더니 오히려 올라갔다, 이런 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